찹쌀풀 대신에 밀가루 풀 써서 깍두기에다 넣으려고 해요. 깍두기. 깍두기에다. 음. 오, 짬뽕 너무 맛있어 보인다. 탕수육. 와. 콤포스트가 무슨, 음, 강아지 사료 같아. 너무 커. 아우, 날씨가 너무 차가워져서 이럴 때는 군고구마 간식 좋을 것 같아서 창고에 꺼내왔어요. 이거를 쪄서 좀 먹으려고요. 아, 호박고구마 같이 노랗게 익어가네. 맛있을 것 같은데 시골 고구마라서 아직은 덜 익어가지고 딱딱한데 한참 익은 다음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오, 화분이 키우는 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미니멀. 미니멀하게 이거 하나에 오천 원 주고 사왔고 이거 삼천 원 주고 사왔는데 여름에 일 년 정도 키웠는데 죽지도 않고 잘 살고 있어요. 두 개 가격에 만 원도 안 되는데 잘 자라네요.
있어야지.
사십삼 포인트가량 내려 이천구백삼십 선대로 밀렸습니다.
어, 그냥 먹으면 안 되나? 접시 여기 있어.
야, 먹자.